안녕하세요. 한미교육위원단의 AP 시험 등록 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AP 시험에 등록하려는 수험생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길 바랍니다. 시험 등록을 위해서는 College Board 계정이 필요합니다. 로그인 후 상단 이름을 클릭하고 Account Setting에서 정보를 확인하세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한미교육위원단에 AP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이름, 이메일, 생년월일, 주소 등 정보를 확인하고 동일하게 작성하세요. 계정 정보에 오류가 있다면 College Board에 수정 요청하고 한미교육위원단과 상담하세요. 한미교육위원단 AP 안내 페이지에서 시험 관련 안내사항을 확인하세요. AP Exam Registration 버튼을 클릭해 AP 시험 등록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College Board 계정에 사용하는 이메일을 입력하고 verification을 진행하세요. 이전에 한미교육위원단에 AP 시험을 등록한 적이 있다면 Load Information 또는 Sign In 버튼을 이용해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입력한 정보가 College Board 계정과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세요. 특히 영문 이름은 여권상의 법적 이름, College Board 계정상의 이름과 동일해야 합니다. 닉네임을 사용하거나 성과 이름을 바꿨으면 시험 당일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정보 입력을 모두 마쳤다면 시험 과목을 선택해 등록하세요. 시험 과목, 장소 일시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등록을 완료하면 다음 페이지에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학생과 보호자의 이메일로도 발송됩니다. 입금 안내에 따라 기한 내에 시험 비용을 납부해주세요. 이메일 내 Review My 에이피 Registration 링크에서 한미교육위원단의 시험 신청 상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시험 비용 입금이 확인되면 이메일 안내에 따라 College Board 계정에 Join Code를 입력하세요. 한미교육위원단 시험 신청 조회 화면에서 Join Code를 확인하시고 College Board 계정에 로그인해 Join Code를 입력합니다. 코스 카드에 Given by Korean American Educational Commission 문구가 표시되면 시험 등록이 완료된 것입니다. 시험 등록이나 시험 당일 관련 자세한 사항은 한미교육위원단 이메일과 메시지를 참고하세요. 한미교육위원단은 여러분의 AP 고득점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